이용사 실기시험 접수할 때 고려할 사항들입니다. 지역 선택이 제일 중요한데요. 이동할 거리, 소요시간뿐만 아니라 실기시험 전날까지 자신의 연습량은 몇 시간인지 반드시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백 시간에서 이백 시간 이하라면 서울에서 아주 먼 지방으로, 이백 시간에서 삼백 시간 이하라면 서울에서 가까운 지방으로, 삼백 시간 이상이라면 서울 휘경동으로 가셔도 되겠습니다. 만약 백 시간 이하라면 아무 곳이나 찍으세요. 다음은 요일 선택. 이발소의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하루 매출이 실기시험 감독관 보수보다 더 좋기 때문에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감독하러 잘 안 나오십니다. 이발소는 월, 화, 수요일 휴무가 많은데요. 이발기법 베이스의 남자 감독관님들이 이때 실기시험 감독하러 많이 나옵니다. 따라서 이발기법으로 준비한 수험자분들은 월, 화, 수요일을 공략하시고요. 반대로 미용기법으로 준비한 수험자분들은 금, 토, 일요일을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시간대 선택. 오전형 인간은 당연히 오전 시험을 추천하고요. 오후형 인간은 오후 시험을 추천합니다.